오케이, 포도스. 이거 그아랑 한소나 반마킹 해줘야 돼요.
네.
네.
<clears throat> 생존기 있는 탱커들만 앞에 hammering 한 번씩만. 앞에 조심.
왼쪽 왼쪽 골반.
네.
NW에 나와요, 그러면.
오케이.
세너지 나와요.
NW 언어.
오케이. 계속 hold 할까 일단. 너무 붙지마 벽에. 조심해 벽에.
조심 조심 조심.
우리 아니야. 미스트 마이너스.
NW 나왔어요.
오케이.
이거 엠퍼러
여기 south로 잠깐 hold hold. South로 쭉 빼봐. 조금만 빼봐. 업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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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여기 engage 박았어요.
업다일. Hold 다시 north로. Hold north로.
다시 들어가요.
North로. North east over the wall 준비. 여러분 everyone north east over the wall 지금 5 4 3 2 1. 다시 south로 빼. 까비.
여기 위에 엠퍼러 애들 어스인 있어요.
NW 슬슬 나와요 또.
까비. 아, 나 신발.
얘네 말 내렸다. 여기 언덕 위에 말 디마 있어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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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앞에 브림밥 브림밥. <clears throat>
우리 뒤에 디마 있어요.
오케이.
튄다. 얘네 들어온다.
South west 조심. South west 조심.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South west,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 engage 5 on the J 4 3 2 1 on the J on the J on the J. 오케이 오케이.
노스 조금 나와 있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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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내려와요, 노스에서.
다시 NE로. 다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Hold요 hold요 hold요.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West defend 한번 봐줘. North east on the gate. 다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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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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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요. Engage 안 뺄게. 미리스트 어디 갔어? 안 보이는데?
SE 문쪽 문쪽 SE 문쪽.
아, SE로 SE로 walking SE로 walking SE로 walking SE로 walking. 여기서 hold hold. West defend 계속 봐주세요. 이게 잡질이야 west?
네, 잡질이에요.
오케이. 아, 와.
좀 많아요. 인품에 있고.
앞에 그린밤 들어온다. 미리스트인이긴 한.
우리 깃발 안 세우나요?
Everyone NE NE gate 5 4 3 2 1 NE now, NE now, NE now. 딜러 조금만 집중. 앞에 heal, 앞에 heal, 앞에 heal, 앞에 heal, 앞에 heal.
우리 깃발 세워야 돼요.
오케이.
얘네 브림 한 턴 빠졌어요.
오케이.
노스 있었어요 브림바.
빨리 좀 듣게요. Hold. 얘네들 카운터 치러 나올 거야. 여러분들 게이트 쪽 딜러들 준비해. 입 벌리면서 조금만 south west로 조금만 빠지면서.
저 west로 blob 쳤다고.
오케이, east east D 5 4 3 2 1 over the 다시 west로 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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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얘 나온다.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Oh my god. Hold.
West. 아, 아니.
아, 근데 이거는 답이 없는데? Hold, hold, hold. 얘네들 나올 때 미르스 너무 SE에 붙어 있는데? 아, 왜 이렇게 over the 각을 줘? 아니, 게이트 안 때려?
아, 잡질 너무 많다.
그러니까 우리 쪽만 붙어 있었어. 아, 개빡세.
아, 나 너무 신경 쓰이는데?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디펜, 앞에 디펜. NE gate 지금 5 4 3 2 1 NE gate now, NE gate now, NE gate now. 뒤로 조금만 집중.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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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와.
와, 씨발 다 터졌는데? 이게 좀 했어.
이거 얘네 two engage 이상이라 가지고.
저희
이거 여기 bedrock이
저희 오펜 할 때 demon 하나 demon 켜주셔야 됩니다.
Demon만이 아니에요. 그냥 가두리랑 이런 거 다 깔아줘야 돼.
이거 bedrock.
우리 밤 파티는 살아있죠?
네.
네, 본대 버티기만 해야겠다. 앞에 디펜, 앞에 1, 앞에 1. 일단 우리 본대 deal은 안 나오거든요.
Fairy 들어왔어요.
페어리테일 위에서 내려와요. 페어리 뭐야?
Fairy 들어왔어요.
네, SE로 working.
저기 잡인데?
하, 잡인데?
Triple?
Hold. 앞에 조심, 앞에 조심. 게이트 나오기 시작한다. 여러분들 NW 게이트 너무 붙어있지 마세요. 제 쪽 뒤에가 안전하거든요. 노스 쪽 붙지 마세요. 아, 딜러들 와줘야 게이지 박을 것 같은데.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아, 얘네 33렙인데. 뭐에 이렇게 세게 맞는 거야, 자꾸?
지옥 불방.
아.
아,
<clears throat> 이거 옆에서 옆이랑 언덕 위 잡질도 계속 저희 보고 있어가지고 위치워크랑 막 이런 애들.
딜러 조금만 빨리 와줘.
앞에 heal. 아, 네. 답답하네. 여러분들 NE gate 지금 5, 4, 아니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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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지금 3, 2, 1 NE gate now. NE gate now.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SW로. 빠져서 hold, defend, defend, defend. Hold, hold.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더 왔다. 여러분 조금만 south 쪽 써줘.
이거 저희.
Bomb은 미르스틴이 맞으라 그러고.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NE gate 지금 5, 4, 마딘 게이지 2, 1. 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 다시 south west turn. Heal up, heal up.
어?
에?
미르스틴 에? 깃발을 버렸는데?
아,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아, 씨발 너무 세게 맞는데 이거.
빨 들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깃발 떨군 거구나.
앞에, 앞에, 앞에! 게이트에 볼 준비. Hold, hold, hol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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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hold. Cancel, cancel. South로 walking 해봐. 여러분 south로 walking 해봐. South로 walking 해봐. South로 walking 해봐. East over the wall, over the wall. 위에 east에 지금 5, 4, 3, 2, 1. East now, east now, east now. 다시 west로 turn. Nice. 앞에 조심. 앞에, 앞에, 앞에 디펜 한 번만 태워줘. 디펜 같이 태워줘. 앞에. 미리좀 터진다.
아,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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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여러분, 여러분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우리 엉덩이 south east로 잡아.
아니, 밤, 밤, 밤이라니까.
엉덩이 south east로 잡아. 앞에 조심. Brim, brim, brim. 오케이, 오케이. Nice. 여러분들 게이트 쪽으로, 게이트 쪽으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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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5, 4, 3, 2, 1. On the gate, on the gate, on the gate. 다시 south로 빼. 우리 엉덩이 south야.
은신 조심, 은신 조심.
우리 엉덩이 south야.
아, 저 미친.
아, 씨. 저거 뭐냐?
<laughs>
앞라인 heal 좀 주세요.
이거 랩터랑 뒤에 엄청 많거든요. 피 관리 안 되면 해야 돼요.
여러분들 테리 over the wall NE 쪽에 준비할 거야. East 쪽에 지금 언덕에 east에 지금 over the wall 5, 4, 3, 2, 1. 지금 너 디펜.
맞은 게지.
씨발.
<laughs>
안 돼.
좀 나와요.
<laughs>
아, 이거 상기해야 돼. 딜러 다 죽었어.
상계하래요.
딜러 다 죽었어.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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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주님 옆에 밤이다.
이거 다 상기하세요. 가줄 필요 없어.
예. 문을 깨야 되는데.
문을.